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중국에서 가장 우려하던바가 유럽에서 터져버린 현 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하겠습니다. 제발 유럽만큼은 그냥 넘어가길 바랐던 중국. 결국 유럽조차 이 문제는 절대 못 넘어갈 듯. 현재 중국은 유럽에서 생긴 문제로 인해서 당황함을 금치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바로 그것은 폴란드에서 체포된 화웨이 간부의 스파이 혐의 때문인데요. 이것은 좀 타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미국이 중국을 계속해서 밀어붙일 때 일각에서는 미국이 다소 너무한 게 아니냐, 세계의 패권을 중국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중국을 여러가지 프레임을 씌워서 끌어내리려는 것이다. 이러한 의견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트럼프 스타일도 다소 거칠고 트럼프는 중국에 대해서 이십 년 전부터 미국이 중국과 불공정 무역을 한다면서 굉장히 중국에 대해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중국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화웨이 씨에프오 체포도 그렇고 어떠한 미국의 큰 계획 가운데 움직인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요구대로 화웨이 파이브지를 보이콧하자는 의견은 영어권 국가와 일본 정도가 실행에 옮기고 있었고, 독일이나 기타 유럽권에서는 보류하거나 그래도 기술이 앞선 화웨이 파이브지를 채택하는 방향도 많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의 화웨이 왕웨이징 이사가 간첩 혐의로 체포가 되면서 유럽에서 신뢰가 무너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홍콩의 에스엠피는 화웨이의 가장 큰 고객인 유럽에서 문제가 생겨 세계 시장에 타격이 예상된다고 보도합니다. 기존의 영국 외에 프랑스와 독일의 주요 통신 사업자들이 화웨이 파이브지를 제외할 기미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화웨이는 작년까지 역대 최고 매출액을 올리고 있었고 올해는 파이브지로 인해 신기록을 달성하려 했습니다. 화웨이 스마트폰 판매량도 삼성을 제치고 유럽에서 최고 점유율을 올리는 등 성장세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출 성장은 둘째치고 화웨이가 중국 스파이다라는 공식과 같이 판단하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씨아이에이라는 비밀정보기관 엠아이식스에서는 화웨이 파이브지가 국가 안보의 근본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린 상태입니다. 결국 트럼프의 모습이 단순히 몽리가 아니라 적절한 조치였던 것으로 힘을 실어준 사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파이브지 기술은 일상의 모든 생활이 공개될 수 있어 자칫 타국의 자신의 정보가 그대로 노출될 수 있는 위험도 실제로 도사립니다. 현재 중국은 일대일로 등 통신 인프라 확충을 하고 있으나 저항하는 세력도 크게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화웨이에 대해서 국가적으로는 중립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